아, 이번에 실수로 매력 찍어서 걱정되네. 얼른 공격 모션 확인하러 가보자. 아, 공격 모션 어떨지 궁금하다. 자, 질질 끌 거 없이 출발해! 하! 뭐야, 모션이 이상하지 않은데? 아, 김 빠져. 하! 아, 뭐야, 공격 속도가 왜 이렇게 느려? 여유 있는 모습 매력적이다. 아, 여유 있을 때가 아니잖아요. 하! 하! 다 공략에 실패하네. <laughs> 아, 망했네 진짜. 아무리 매력적인 사람이라도 여유가 없으면 매력적이지 않은 그런 느낌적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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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뭐라는 거예요? 사냥 어떻게 해? 왜 나한테 그래? 내가 그랬어? 안 되겠다. 일단 스킬로 보스를 잡고 매력이 뜨길 기도하는 수밖에. 보스 도전? 도전! 하! 하! 스매시! 스매시! 아, 그래도 스킬 있어서 다행이네. 가자. 좋아, 14층 클리어 보상 주세요. 급하다 급해. 자, 골라봐. 어디 보자. 아, 꼭 이럴 때 매력이 안 뜨더라. 여유를 즐겨봐. 얼음 한 개? 그걸로 할 거야? 네. Good choice. 좋아, 바로 쓰러 가보자. 얼음 한 개! 오! 어. 탑 공략이 실패했습니다.